안녕하십니까, 고래삼촌입니다. 현재 베라체인이 중요 변곡 구간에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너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내일 방향성에 있어서 가격 자체가 급하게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략 시나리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기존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하단 구간에서 매수를 못 하셔가지고 어디서 매수를 하셔야 될지, 아니면 물량을 갖고 있는 홀더분들이라면 어떻게 끌고 나가야 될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오셔서 저와 함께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집중해 주시고요. 우선 베라체인 같은 경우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이 구간의 고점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의 움직임에 있어서 한번 눌렸다가 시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바닥 구간에서 대량의 거래량을 터뜨리며 구름대 안으로 들어갔다라는 것은 엄청난 신호라고 볼 수가 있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초창기부터 오랫동안 매집을 해왔고 지금도 함께 투자하고 계시죠. 이때도 베라체인의 재단 측에서 해킹에 대한 우려를 확실하게 해소해 줬기 때문에 가격 급등이 나왔고, 이 문제 자체가 과거의 모습을 봤을 때도 해킹에 대한 이슈가 터지면서 급락으로 빠졌기 때문에 지금 상승은 상당히 의미가 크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디까지나 이 차트의 움직임도 빠질 수 없다라는 건데요. 같이 함께 1시간 봉을 볼게요. 베라체인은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눌렸다가 눌렸다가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나오고 이러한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지금도 이 고점 라인 거래량 많이 터진 거 보이시죠? 이 구간을 거래량을 다시 한 번 더 터트리며 올려놔줘야 추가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중요 변곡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도 보시면 강한 상승 추세를 잘 끌고 나가고 있는데요. 현재 라인에서 노란색 선 21선 만약에 깨게 되면 61선 부근까지 흐름을 볼 수 있지만, 이제 21선 라인이 깨게 될 시 추세 자체가 훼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가 주의해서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은 하단에 대한 추세선을 잘 받고 올라가고 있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 자리까지 한 번 더 흐름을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구간이 이제 1360원, 1340원 가격대라고 봐주시면 좋은데요. 이 자리까지 지지를 받지 못하고 가격 자체가 무너지게 되면 과거처럼 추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꼭 주의해 주시고요. 그렇다고 해서 큰 걱정 없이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베라체인이 상승 추세로 흐름을 만들어 줄 때마다 같이 함께 투자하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지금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냐면 1월 18일에도 영상을 촬영했었죠. 이틀 전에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이때 베라체인이 가격 자체가 급등이 나왔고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고점 라인을 설명을 드리는데요. 지금 물리면 답도 없다. 하지만 베라체인의 세력들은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반등에 대한 타점까지 함께 잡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제가 이때 2분할 전략으로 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1280원 그리고 1120원 가격대까지 우리가 지켜볼 수 있기 때문에 함께 타점을 잡아 수익으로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란색 선 21선을 다시 한 번 더 이탈하게 되면 전략 매도 후에 흐름을 체크할 예정에 있고 지금 구간에서는 절반 익절이 나갔습니다. 중요 변곡점에 놓여져 있는 만큼 이러한 전략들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있는데요. 저와 이런 투자를 같이 하고 싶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제 구독자가 돼주시고, 이제 코인은 24시간 차트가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실시간에 대한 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전략도 항상 함께하고 있으니까 010-2693-8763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타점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베라체인의 상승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주봉 차트를 봤을 때도 바닥 구간에서 대량의 거래량과 그리고 5일선을 딱 이렇게 올려타 줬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서 한 번 더 흔들다가 2,000원 가격대 부근까지도 끌고 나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 안에서도 쉽지가 않죠. 바로 가지 않습니다. 상승이 나고 윗꼬리로 빼버리거나 아니면 가격 자체 눌림을 줬다가 흔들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도 하는데 우리는 여기 움직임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최종 목표 가격대까지 끌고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 내가 이번에 베라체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을 통해서 수익을 만드실 분들은 010-2693-8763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타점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고래삼촌이었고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합니다.